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입춘이 지나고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계속 따뜻한 날씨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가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에게 단일화를 제안한 뉴스를 보았습니다. 이제 드디어 한 보름 정도 남은 대선판이, 보름은 한 20일 되겠군요. 한 20일 남은 대선판이 상당히 막바지로 가면서 요동을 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주간시사 뉴스 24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준비한 건 묘하게 또 이게 다 부동산 관련입니다. 물론 정치 이슈 때문에 파묻힌 것도 있지만은 아마 이게 가장 관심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첫째는 이제 한 2년간, 올해 내년 2년간에 걸쳐서 부산 지역의 입주 물량, 아파트 분양을 계속했는데 이제 그 입주 시기가 다가오니까 입주 물량이 한 5만 2천 세대 가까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집값 하락을 계속 부추기는 요인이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뉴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부산 광안리에 가면 그 한 300병상 되는 제법 큰 서호병원, 요양병원도 있고 그렇죠. 서호병원이 이제 코로나로 경영난으로 매각하겠다고 지금 폐업 신청을 했습니다. 폐업 신청을 하면서 이제 건설회사 측하고 협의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서지 않겠느냐 생각이 듭니다. 그 위치가 주거지로는 최상이죠. 바로 거기 한 블록을 넘어가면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그 소식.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이제 가덕도 신공항이 이제 구체화되면서 가덕도가 투기 열풍이 엄청나게 불었습니다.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가덕도 일원이 전체가 이제 개발 제한, 개발 허가 제한 지역으로 묶였습니다. <laughs> 그건 이미 예견됐던 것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기장 일광 지역의 신도시가 들어서면서 한 2, 3년 내에 계속 일광으로 사람이 몰려가면서 컸죠. 일광 신도시가. 그래서 인구가 2만 6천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행자부에서 읍으로의 성격을 승인받았다고 합니다. 그 기장이 많이 컸죠. 크고 기장이 사실은 유일한 이제 면이었는데 행정구역상 이제 사라졌다. 그 이야기, 그 네 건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네, 우선 그 입주 물량입니다. 부산에 2년간 한 5만 2천 호 아파트가 이제 입주할 거라고 합니다. 5만 2천 호면 적지 않죠. 보면 이제 부산에 2022년도 올해에 2만 6천 세대, 그리고 2003년 내년에 2만 6천 세대, 그러니까 5만 2천 세대가 지금 입주를 할 예정인데, 이건 뭐 지금 안 그래도 전체적으로 지역 지방 도시뿐만 아니고 서울도 일부 지역에서 집값이 하락하고 있는데, 부산 지역에도 지금 많은 하락 요인으로, 집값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뭐 어쩔 수 없지 않겠냐는 생각이 듭니다. 분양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입주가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이제 부산에 입주 물량이 늘어나는데도 사실은 이게 뭐 부산에 집 가진 사람은 한 절반 정도 된다고 지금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절반 정도 되니까 구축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이제 교환이 이제 바뀌는 거죠. 자꾸 바뀌면서 이제 오래된 아파트 살던 사람은 새 아파트 받아가고, 또 결혼한 사람들은 또 새 아파트에 들어가야 되고, 뭐 그렇게 계속 지금 바뀌어 나가고 있는데, 이건 뭐 부산 지역에서도 사실은 이렇게 많이 집들이 5만 2천 가구가 입주하는 건 참 근래 드문 통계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물론 뭐 인구는 절벽으로 가고 부산은 이제 노인과 바다의 도시다 이라는데, 아파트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내려오질 생각은 없고 참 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5만 2천 세대 가면 부산도 지금 이제 아파트값 하락에 대한 압력이 조금 압박을 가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답니다. 이게 사실상 집 가진 사람은 부산은 50%라는 통계가 있는데, 정말로 이 집값이 엄청나게 올라간 집은 수십억을 하고, 또 입주는 계속되고 있고 아파트는 고가를 유지를 하고, 참 아이러니하다는 생각을 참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 자본주의의 어떤 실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아울러 이제 이건 뭐 입주하는 건 아니지만은 부산시의 신혼부부 청년을 위한 행복주택, 그게 원래 또 3,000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이 행복주택은 이제 주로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신혼부부들, 그 다음에 이제 청년들을 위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고, 이건 아주 저렴한 임대료 뭐 이런 것들인데, 부산에 주로 원래 공급될 게 이제 일광신도시, 그 다음에 시청 주변에 이제 분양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부산 지역의 집값 안정을 위해서는 이런 뭐 집이 새롭게 많이 들어서야 되고, 또 분양이 많이 돼야 되고, 또 입주가 또 가속화돼야 되지만은, 하여튼 전체적으로 지금 공급 물량이 계속 늘어나면 꼭대기까지 올라간 집값은 내려갈 수밖에 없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독자 여러분들께서도 <laughs> 그 점을 좀 잘 감안을 하시고 아파트 청약이라든지 입주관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수영구에 보면 그 광안리에 서호병원이 있습니다. 서호병원. 서호병원은 15년 된 병원입니다. 그런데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경영 악화로 한 400억 정도 돈이 있어야 이게 경영 적자를 해소할 수 있다. 이래가지고 지금 15년 만에 지금 폐업 신청을 했습니다. 이번 달이니까 28일이죠. 2월 28일 날 폐업 신청하겠다고 이랬는데, 야, 이거 정말 좀 쇼킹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그 서호병원에서 우리 어머니도 좀 입원해 계셨고 동네 병원에서 자주 간 병원인데 제법 그 시설도 많고 그 요양병원도 있고 이랬는데 이게 기본재산 처분 허가를 받았고 구청에 폐업 신고까지 했습니다. 하고 나니까 한 300병상쯤 되고 여러 시설들이 있는데 코로나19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해마다 뭐 30억, 40억 계속 적자가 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직원들이 한 250명 되는데, 자, 이게 <laughs> 이 사람들이 지금 갈 데가 없습니다. 환자도 갈 곳이 없고 참 애매하게 된 거죠. 됐고 여기는 또 노조도 없습니다. 노조도 없다 보니까 폐업 관련해서 뭐 사측하고 좀 무슨 협상도 제대로 안 되고 뭐 그런 상황인 말입니다. 어쨌든 한 400억 정도 있어야 경영 그 부도가 안 나고 모든 빚을 청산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이 서호병원은 부산 쪽에 뭐 건설회사하고 지금 접촉을 하고 있다. 매각을 하겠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지역은 이제 준주거지역입니다. 준주거지역이니까 부산시 도시계획조례에 따르면 용적률 400%, 건폐율 60% 이하로 건축이 제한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고 높이 59m의 건물을 지을 수 있으니까 한 15층 정도 됩니까? 60m를 잡으면 한 20층, 한 18층쯤 되겠죠. 이게 부지에 오피스텔 등 주거시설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혹은 아파트도 들어오고 주상복합하면 뭐 상업시설까지 다 들어올 수가 있겠죠. 오면 이게 한 20층짜리 높이의 건물이 들어왔으면 그쪽도 동네가 또 병원이 없어지고 또 아파트 천지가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참 이건 좋은 건 아닌데, 이 지금 우리 부산에 이렇게 서호병이 나감으로 해서 사실은 뭐 종합병원, 아주 큰 종합병원 빼고 2급, 3급, 상급 종합병원들이 많이 줄게 됩니다. 줄게 되고 2차 의료기관이죠. 2차 의료기관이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2018년도에 162곳, 19년도에 167곳, 2020년도에 170곳이었는데 지난해에는 161곳으로 줄었어요. 근데 이번에 또 줄이게 되니까 야, 이거 참 코로나 때문에 많이 폐업을 하고 참 안타깝다. 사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병원에 우리가 지금 가기가 좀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안 가기도 하고, 또 우리가 몸 주변이 감기를 안 걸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그런 일이 많이 생기고 하는데, 어쨌든 서호병원에 폐업을 하고 아파트 들어서는 부분은 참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덕도 지역입니다. 가덕도 공항이 이제 사실상 이제 실체를 드러내고, 가덕도 신공항을 하기 전에 김해공항 확장안이 이제 확정되었을 때 거기에 또 다른 그 활주로를 만들겠다 했던 그 지역, 명지, 강동 쪽, 강동, 강서 쪽은 이미 이제 지난주에 부산시에서 제2의 에코델타 시티를 만들겠다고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를 하고 해서 지금 가덕도에 대해서는 뭐 엄청나게 지금 투기 수요가 지금 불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위장 전입, 그리고 가건물들도 많이 들어서 가지고 있는데, 이 전역을 이제 9일부터, 그러니까 2월 9일부터 가덕도 전역을 개발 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묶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제가 볼 때도 뭐 그건 충분히 예견됐던 거죠. 가덕도 신공항 건설로 인해가지고 부동산 투기가 지금 많이 지금 우려가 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제한이 되고 있고, 그 제가 유튜브에서 한번 말씀도 드렸습니다만은, 이렇게 되어가지고는 좀 <laughs> 곤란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계속 이게 개발 노리고 투기성 토지 허가 뭐 이런 거, 부동산 투기 이런 게 계속 됐는데 이번에 딱 묶었습니다. 물론 뭐 이제 거기 사는 주민들의 기본적인 어떤 그 정개축은 뭐 허용이 됩니다만은, 이런 조치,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민재산권 침해를 최소화하는 여러 가지 조치들은 있어야 되겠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이 묶는 시점이 좀 늦었지 않느냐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뭐 투기 세력들이 한물 다 지나가 버렸고, 거기에도 뭐 어떤 가건물들 지어가지고 다 지금 뭐라 그럽니까, 뭐 어떤 위장 전입도 많고 뭐 그런 어떤 후유증들이 지금 많이 있었은 게 보도가 지난해 가을부터 나왔었는데 이제 묶었습니다. 항상 이렇게 이제 행정 조치는 좀 늦을 수밖에 없지만은 가덕도 신공항이 이제 제대로 개발이 된다는 느낌을 이번 조치로 좀 또 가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쨌든 가덕도 신공항은 여야 대통령 후보들이 전부 다 이제 이 개발을 빨리 하겠다, 예타를 면제를 시키고 하겠다 하고 있으니까 빨리 추진은 될 겁니다. 추진도 되고, 거기에 이제 에코델타 시티, 무슨 뭐 연구특구, 그 다음에 명지 신도시, 여러 이제 거기가 주거단지나 개발되는 여러 가지 행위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가덕도 신공항이 되면 아마 부산 서부 지역의 발전은 엄청나게 빨라질 것이다. 빨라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 부산시 관계자들의 개발 행위 제한은 뭐 필요하지만은 주민들 재산권을 최소한도로 지금 보호하는, 침해하는 정도로 하고 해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한 건은 또 부동산 관련입니다만, 부동산은 아닙니다. 아닌데 일광읍, 그러니까 기장군에서 유일하게 지금 남아있는 행정구역 면입니다. 면이 지금 일광면이었습니다. 일광면이고 부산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행정구역상의 면인데, 이제 이 행정구역상 유일한 면인 일광면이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8일날 행정안전부로부터 읍으로 승격을 승인받았습니다. 일광면은 이제 일광신도시가 조성이 되면서 2020년 8월 기준, 지난해 8월, 지지난해 2년 전이죠. 기준으로 2만 명을 넘어섰고, 시가지 여러가지 인구 구성, 도시적 산업종사, 인구 뭐 이런 법정 요건 등이 읍 승격 요건을 갖췄습니다. 지금은 2만 6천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행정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하니까 읍으로 승격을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개발을 가속화하겠다, 서비스, 행정 서비스를 좀 이렇게 촉진시키겠다, 그런 거죠. 그러는데 이 기장면의 기장읍 승격은 <laughs> 이것도 뭐 예견됐습니다만은 사실은 이게 계속 아파트 그쪽이 많이 들어서고 또 일광 쪽이 개발이 많이 되고 하니까 일광이 지금 엄청 좀 집가가 올랐죠. 그러다가 지금 또 일광 그 바닷가에 있는 항공유리부지에 또 대규모 또 그 주상복합 개발이 됩니다. 해양 그 파크타운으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서면 일광읍의 성격은 이미 충분히 예견됐던 사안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 참 우리가 보면 행정구역상 유일한 면이 사라졌는데 <laughs> 좀 아쉽지만은, 아쉽다기보다는 이제 그만큼 지역이 발전하는 거죠. 발전하는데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은 이렇게 이제 일광이나 해운대 이렇게 동부 쪽으로 부산이 너무 발전이 되고 있다. 그리고 물론 뭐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가덕도 신공항 쪽에 있는 강서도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초기 단계고, 그러면서 이제 이 서쪽 지역 서구, 중구, 동구 옛날에 이제 구축 도시들, 구도심들은 계속 지금 그 인구도 줄고 좀 발전이 더디다. 그러니까 이렇게 동서 균형을 맞춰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 정말로 시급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부산은 참 이 오래된 역사의 어떤 도시고 한 번도 단절이 없었던 도시입니다. 대부분의 도시들이 6.25 사변을 거치면서 이제 북한에 의해서 점령이 되었던 지역인데, 이 부산 지역 일원은 그대로 역사 임시수도 이후로도 계속 역사의 어떤 중심에서 있었던 도시인데, 너무 지금 발전이 동부 쪽으로 치우쳐가 있고 서부 쪽으로 발전은 늦다. 그런 부분이 너무 두드러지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부산시정을 책임지는 분이 내년에 또 새롭게 나와 들었으면 그런 부분에서 중점적으로 좀 정책을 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네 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지금 뭐 거의 5만 명, 10만 명을 육박하면서 3월 9일 대통령 선거 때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그런 우려가 많습니다. 많고 한데, 제가 볼 때는 물론 시간도 연장도 하고 여러 가지 뭐 조치를 취하겠습니다만은 각자 도생, 우리가 좀 건강을 잘 챙기고 해서 서로가 이제 사회생활 하는데 무리가 없도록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 서호병원의 문 닫은 것도 보시다시피 코로나19의 여파가 우리 생활 전반에 지금 이렇게 병원이 폐업을 하는 양식으로 지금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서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몸조심하면서 좀 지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독자 여러분들께서도 <laughs> 물론 저보다 더 안전에 신경 쓰시겠지만은 건강하고 또 서로 매일 건승할 수 있게끔 그런 좋은 나날이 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